서울파이낸스 이서영 기자. 국내 유기발광다이오드 디스플레이 패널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퀀텀 점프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 이는 삼성디스플레이가 OLED 시장 확대를 위해 필수적인 청색 인광 재료를 이천이십오 년 상용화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다. 청색 인광 재료로 통해 만든 OLED 패널은 가장 먼저 애플의 아이패드에 적용될 것으로 예상된다. 구일 시장조사 업체인 유비리처치가 개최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OLED 결산 세미나에서 이충훈 대표는 삼성디스플레이는 인광 도판에서 열활성화 지연 형광을 같이 섞은 청색 재료를 개발하고 있다며 이천이십오 년부터 상용화할 경우 OLED 시장 확산이 더욱 지난 오월 삼성디스플레이는 독일의 청색 OLED 소자 업체 사이노라의 지적재산권을 매입한 것으로 전해졌다.
커질 전망이라고 말했다.
현재 삼성디스플레이의 퀀텀 도트 오엘이디는 현재 청색 발광층을 삼 번 적층하는 구조인데 청색 인광 재료가 사용되면 청색 적층을 일에서 이 번으로 줄일 수 있다. 이를 통해 공정이 단축돼 OLED 패널의 가격 경쟁력이 높아질 것으로 유비리서치 측은 예상했다. 청색 인광 재료가 개발되면 액정 표시장치에서 OLED 시장으로의 디스플레이 패널 전환이 더 빨라질 것이란 관측이 나온다. OLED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 OLED 사용처도 대폭 늘어날 것으로 이 대표는 내다봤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이 지나면 OLED 패널 적용이 스마트폰과 스마트워치에만 머물지 않고 자동차 등 다른 사용처로 급속히 확산하고 사이즈도 대형화 추세가 나타날 것이라고 말했다. 따라 유비리서치는 중소형 OLED 패널 출하량이 이천이십칠 년에는 사천팔백팔십만 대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다. 는 약 구백오십만 대를 기록할 것으로 예측했으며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삼십구 될 것으로 내다봤다. 시장 수요 침체로 내년 상반기에는 OLED 시장 전망은 보수적으로 예상되나 연간 기준 스마트폰용 오엘이디와 티비용 OLED 모두 올해 대비 소폭 증가할 것이라고 회사는 예상했다. 티비용 OLED 패널의 경우에도 올해 팔백칠십만 장에서 내년 구백오십만 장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측했다.
최근 가장 관심이 많은 폴더블 디스플레이는 성숙 단계에 도달했다고 이 대표는 평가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그는 현재 폴더블 디스플레이에 접히는 부분 정도는 거의 안 보이는 성숙 단계로 접어들었다라며 이제 폴더블 디스플레이는 원가 절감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지만 다만 이는 삼성만의 모습이라고 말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일명 상소문 폰으로 불리는 슬라이더블 디스플레이에 대해 이 대표는 삼성전자는 슬라이더블 폰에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다고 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삼성전자가 노트 펜을 강조하고 있는데 슬라이더블 디스플레이에는 펜으로 입력하기가 어려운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라며 그러나 모바일과 달리 태블릿 피씨에서는 가능성을 보고 있다 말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중국이 OLED 관련 기술로 한국을 당분간 따라잡기는 여러모로 어렵다고 내다봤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그는 중국이 전시장에 시제품을 내놓더라도 실제로 팔릴 제품을 만드는 것은 차원이 다르다며 한국보다 수율이 압도적으로 떨어진다고 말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삼성 디스플레이가 가장 잘하는 게 특허라며 중국 업체가 따라오지 못하게 관리하고 있다고 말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